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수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서 십육 장 삼십이, 삼십삼 절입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앞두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제자들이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주님을 혼자 두게 되었는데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이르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언뜻 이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서 제자들은 환난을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담대해야 합니다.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이 제자들의 담대함의 근거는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으므로 제자들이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실 때 제자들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주님을 혼자 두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주님으로 인해 평안을 누립니다. 주님이 세상을 이기시고 다시 제자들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임할 때 각기 제 곳으로 흩어집니다. 환난이 극심할 때는 주님을 벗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따라 담대합니다. 그리고 곧 평안을 찾고 누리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에게 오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합니다. 우리에게 평안이 있게 되고 이김의 축복도 함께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합니다. 우리가 평안합니다. 우리가 담대합니다. 우리가 승리합니다.